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아제르바이잔 대 불가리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제르바이잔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몽골에 승리했다. 집요한 수비 축구로 나선 몽골 상대로 고전하긴 했지만 인저리 타임에 터진 카라바흐의 수비수 무스타파자데의 골이 결정적이었다. 유럽에서 다소 비주류로 평가받긴 하지만 리그팀인 카라바흐의 전력이 좋기에 최근 경쟁력은 충분하다. 후세이노프와 마흐무도프를 비롯해 오조비치와 바이라모프 등 주축 선수들이 모두 나서는 이번 일정이다. 불가리아는 팀의 주장이자 주포인 데스포도프의 골로 탄자니아에 승리했다. 탄자니아가 예상 밖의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기에 고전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승리하며 유로 예선 부진을 씻을 기회를 잡았다. 민체츠와 루세프 등이 경기 내내 공격적인 움직임으로 상대를 공략한 것도 인상적이었다. 접전을 본다. 불가리아는 데스포도프와 아타나소프, 민체프 등 원정에서도 상대 수비를 흔들 공격진이 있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고 후세이노프와 무스타파자데가 수비를 책임질 아제르바이잔을 쉽게 넘지 못할 것이다. 두 팀이 접전을 가져가며 승부를 내지 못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키프러스 대 세르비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키프러스는 첫 번째 평가전에서 포트볼의 스트라이커인 피타스의 선제골이 터지며 라트비아 상대로 리드를 잡았다. 그러나 후반 막판 상대에게 동점골을 허용하며 무승부에 그쳤다. 유로 예선에서 워낙 부진했기에 그 경기를 통해 반등하려 했지만 승리하지 못했고 이 경기에서 승리를 노린다. 소티리우가 빠지긴 했지만 피타스와 가브리엘의 공격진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었기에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다. 세르비아는 첫 평가전에서 러시아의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다. 측면 수비수로 선발 출전한 가이치가 전반 20분 만에 퇴장을 당했고 수적 열세를 극복하지 못했다. 파블로비치와 에라코비치 등은 경기 내내 많은 활동량을 보여줬지만 상대에게 사고를 헌납했다. 때문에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해 이 경기에는 전력을 다할 것이다. 세르비아의 승리를 본다. 러시아 원정에서 교체로 뛰거나 빠졌던 밀린코비치 사비치와 코스티치, 미트로비치 등 주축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나서 상대를 경기 내내 몰아칠 것이다. 미트로비치 외에도 요비치가 최전방에서 해결할 수 있고 밀린코비치 사비치와 루키치가 중원을 장악할 원정팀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몬테네그로 대 북마케도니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몬테네그로는 원정에서 펼쳐진 평가전 첫 경기에서 벨라루스를 잡았다. 라치오의 측면 수비수인 마루시크의 선제골이 나왔고 레체의 스트라이커인 크리스토비치가 쐐기골로 상대의 추격 의지를 끊었다. 무고사는 없었지만 K리그 최고의 센터백 중 하나인 강투진은 풀타임을 소화하며 수비 라인을 책임졌고 양코비치와 쿠치 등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했다. 북마케는 스코틀랜드 에버딘 소속의 미오브스키의 골로 앞서갔지만 후반 중반 이후 동점골을 허용하며 몰도바와 비겼다. 엘마스와 바르디, 리스토브스키 등 주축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플레잉 타임을 가져가며 상대를 몰아쳤지만 결승골이 나오지 않았다. 그래도 무슬리우와 알리오스키 등이 중원과 측면을 책임진 수비는 탄탄한 모습이었다. 접전을 본다. 몬테네그로는 크리스토비치와 요베티치 등 언제든 기회를 골로 연결할 공격수들이 포진되어 있다. 그러나 엘마스와 리스토프스키를 앞세워 역습에 나설 원정팀 상대로 공격 일변도로 나서긴 어렵다. 두 팀이 90분 내내 중원에서 일진일퇴의 공방을 펼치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스웨덴 대 알바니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스웨덴은 평가전 첫 경기에서 포르투갈에 패했다. 후반 요케레스와 닐손의 추격골이 있긴 했지만 호날두와 네베스 등이 빠진 포르투갈의 5골을 허용했다. 이작과 엘랑가, 쿨루셉스키 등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는 이선 공격수들이 정상적으로 나서는 등 풀 전력이었기에 충격이 크다. 때문에 스톡홀름에서 열리는 홈경기에서 승리하며 떨어진 분위기를 끌어올리려 할 것이다. 알바니아는 이태리 중립으로 펼쳐진 칠레전에서 충격적인 대패를 당했다. 유로 예선에서 루마니아와 더불어 가장 놀라운 성적을 내며 본선에 직행했기에 이번 일정에 대한 기대감이 컸는데 완패했다. 짐시티와 히사이 등 베테랑 세리에 리거들이 나선 수비가 흔들렸고 아슬라니의 중원 존재감도 아쉬웠다. 스웨덴의 승리를 본다. 알바니아는 아사니와 바이라미, 마나즈 등이 나설 공격진이 첫 경기에서 기회를 골로 만들지 못했다. 이 경기에서는 브로야의 선발 출전이 예상되는데 스웨덴의 거친 수비에 고전할 수 있다. 카유스테의 중원 장악 속에 홈에서 분위기를 주도할 스웨덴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볼리비아 대 안도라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볼리비아는 평가전 첫 경기에서 알제리에 패했다. 아프리카의 강호 상대로 터진 클럽 볼리바르 출신의 알가라나스와 사그레도의 연속골로 역전에 성공했지만 인저리 타임에 결승골을 내주고 말았다. 그래도 부진했던 월드컵 지역 예선보다 확연히 나아진 경기력을 보여주며 앞으로의 일정을 기대하게 했다. 바카와 빌라밀 등 중원 조합도 점유율을 쉽게 내주지 않는 모습이었다.
안도라는 아프리카의 난적인 남아공에 패하지 않았다. 90분간 슈팅 시도가 4개에 그쳤지만 시작과 동시에 베트리우의 골이 터졌고 한 골 외에는 내주지 않았다. 발레스와 가르시아 등이 나선 중원이 최종 수비와 최대한 간격을 줄이며 수비적으로 임해 상대의 침투를 잘 저지했다. 볼리비아의 승리를 본다. 안도라는 요베라를 비롯해 체격 조건이 좋은 수비수들이 다시 한번 라인을 유지하며 수비적으로 패하지 않으려 할 것이다. 그러나 알가라나스가 침투로 다소 느린 안도라의 중앙 수비를 공략할 볼리비아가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갈 수 있다. 중원에서도 안정감이 나은 볼리비아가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